어우, 아니 이거 무슨 냄새지? 아 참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제가 그 벤볼릭사의 그 요즘 핫한 브랜드죠. 그 차량용 방향제 그 업체에서 어, 방향제 한번 써보라고 협찬이 들어와서 어, 제가 차에다 지금 장착을 하고 며칠 동안 지금 다니고 있는데요. 깜짝 놀랐습니다. 다시 들어오면서 이 향이 탈 때마다 지금 깜짝깜짝 놀랍니다. 이렇게 좋은 향이, 고급스러운 향이 내 차에서 난다니. 작죠? 작습니다, 이게 생각보다. 그리고 저희들이 지금까지 알고 있던 차량용 방향제하고 많이 달라요. 아주 작고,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띄어서 요거예요. 지금 클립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데 송풍구에 꽂아서 사용을 할 수 있게 돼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요 부분이 자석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요, 어, 본체 자체는 이 쇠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갖다 대면은 붙어요. 이렇게. 네, 붙습니다. 이렇게. 네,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붙어가지고 간편히 사용할 수가 있고요. 이렇게 돌려서 여기는 또 앞부분은 돌려가지고 향이 나오는 부분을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나한테 맞는 그 향의 농도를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. 예, 풀렀다 잠갔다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저희처럼 오랫동안 차량에서 일을 하거나 장시간 운전을 하, 해야 되는 업으로 삼고 있는 기사님들께서 사용하시기에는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향이 마음에 들어요. 향이. 벤볼릭 사만의 그 제조 기법, 조향사님들만의 그 노하우가 녹여 있어 가지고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. 오랫동안 이 차량 운행을 하다 보면은 일반 방향제들 같은 경우에는 머리가 아프면서 두통을 유발하죠. 메스꺼움 같은 이런 부작용들이 없는 것 같습니다. 한 십 일 이상을 갖다 제가 사용을 해봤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런 부분에서 크린 코튼 향으로 받았는데요. 다른 향도 한번 구매를 해서 사용해 볼 의향이 있습니다. 구매를 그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설명란에 링크를 달아 놓겠습니다. 그쪽으로 들어오셔 가지고 여러가지 제품들을 한번 구경을 해 보시고 나한테 맞는 향이 어떤 게 있을지 한번 보세요. 보시고 그 벤볼릭 사만의 그 또 장점인 그 조향사님들이 계시는데 문의도 가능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문의도 한번 해보시고, 아, 지금 뭐 오십 퍼센트 이런 행사도 한다고 합니다. 한번 구매하셔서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본체 자체가 철제로 돼 있어요. 반영구적으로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요거는 리필용 오일인데 오랫동안 장기간 동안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철제인 게 마음에 들어.
잠깐만, 잠깐만 들어가시고요. 열, 한번 쉬어보세요. 총 열여섯 하루 아,
아, 열여덟. 이야. 씨유 편의점에서 이 진짬뽕, 이게 뚝배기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요, 렌즈에다가 데펴서 먹는 건데, 아우, 한번 먹어보고 싶어서 한번 했습니다. 샀습니다. 이 밥은 별도로 이렇게 같이 들어가 있는데요. 상 나와라 뚝딱. 짠! 상이 나왔습니다. 네, 요 상을 펼쳐놓고 딱 위에다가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요 소스를 갖다가 다 부어서 요 뚝배기에다가 부어가지고 렌즈로 돌렸어요. 렌즈로 돌렸습니다. 그리고 햇반을 여기다 말아가지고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
오늘은 오다들이 없어가지고요, 일을 지금 잡는데 시간이 걸렸어요. 김이 모락모락. 렌, 이것도 렌즈에 데펴가지고 가져왔습니다. 버섯 종류 들어있고 야채, 이게 뭘까? 짬뽕에 들어가 있는 죽순 같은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 오징어나 뭐 이런 오징어 같은 거 들어있습니다. 날씨도 쌀쌀하고 따끈한 게 땡겨서, 와, 맛은 끝내줍니다. 와, 생각보다 엄청 맛있습니다. 어휴, 간도 딱 맞고요. 얼큰한 게 햇반 맛있는 거 아시죠? 저는 이 햇반을 좋아합니다. 그냥 꿀꺽꿀꺽 그냥 넘어가네. 음. 음. 아유. 맵지는 않은데 얼큰합니다. 속이 뜨뜻해지네요. 아, 그 다음날 그 술 먹고 그 다음날 속풀이 할 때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얼큰합니다.
아우, 아우, 그래. 와, 이거 저는 맛이 완전 내, 제 취향이네요. 얼큰한 게. 아, 진짜 맛있네요. 아, 다 먹었습니다.